함수의 극한. 함수의 극한. 음. 함수의 극한. 예, 우리가 이제 그 유한의 세계하고 무한의 세계하고 그 차이점을 얘기하려고 해. 우리가 이 무한대라는 게 있어요. 무한대. 이런 걸 무한대라고 해요. 무한대. 무한대. 엄청 큰 무한대라고 해요. 무한대. 굉장히 큰 수, 이게 굉장히 큰 수. 그러면 유한의 세계하고 유한의 세계, 유한의 세계하고 무한의 세계, 무한의 세계, 예, 세계의 차이점을 얘기하는 차이점. 차이점. A 더하기 A 더하기 A. 유한의 세계에서 A를 세 개 더한 거예요. 그래서 이게 A가 세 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이렇게 하면 될까? A 더하기 A, A를 더하면 A가 두 개지, 이 에이라고 해요. 근데 이 큰 수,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 그러면 우리가 아, 이거는 이 무한대 이렇게 하기가 쉽다고. 근데 이건 안 돼. 이건 굉장히 큰 놈에다가 굉장히 큰 놈을 더한 거예요. 그래서 이건 뭐 굉장히 크다는 사실만 알아요. 굉장히 크다. 그래서 앞으로 굉장히 큰 놈, 무한대 세계. 굉장히 큰 놈을 무한히 많이 더해. 그래도 이건 뭐예요? 굉장히 크다는 사실 때문에 몰라. 굉장히 크다. 어. 두 번째, 우리가 유한의 세계에서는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A 하면 이게 영이 되거든. 근데 무한의 세계에서는 굉장히 큰 놈에서 굉장히 큰 놈, 이걸 무한대라고 해요. 이거를 빼면 영이다 이런 말을 하지 않아요. 굉장히 큰 놈에서 굉장히 큰 놈을 빼는 거예요. 이거는 뭔가 차가 생겨. 차가 남는다. 차가 남는다. 남는다. 그래서 여기서 정하지를 못하기 때문에 이런 걸 부정형이라고 해요. 부정형. 정하지를 못해. 부정형. 부정형. 세 번째는 유한의 세계에서 우리가 뭐 A를 두 번 곱해. 그러면 뭐야? A의 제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 그런데 무한의 세계에서는 굉장히 큰 놈에다 굉장히 큰 놈을 곱하면 굉장히 큰 놈의 제곱이다. 이런 말을 하지 않는다고. 그냥 굉장히 크다. 이런 사실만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어. 그래서 굉장히 큰 놈, 무한대 곱하기 무한대 곱하기 무한대 곱하기 무한대를 무진장 많이 곱해. 그래도 이런 건 뭐예요? 그냥 굉장히 큰 놈이다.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된다. 그 얘기야. 네 번째. 야, 유한의 세계에서 A 나누기 A 하면 이게 뭐 일이 되지. 응. 근데 굉장히 큰 놈을 굉장히 큰 놈으로 나눠. 어, 굉장히 큰 놈을 굉장히 큰 놈으로 나눠. 그러면 유한의 세계처럼 이걸 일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는다고. 뭔가 몫이 생겨. 몫이 생겨. 어. 몫이 생긴다. 그래서 이런 걸 부정형이라고 해요. 부정형. 부정형. 그래서 요런 경우, 요런 경우, 요런 경우하고 요런 경우는 여기 뭐예요? 뺄셈. 이런 경우는 값 구하는 방법을 좀 알아야 돼. 예를 든다면 우리가 이런 걸 생각해 보자. 음, 예를 든다면 어, <clears throat> x가 굉장히 커요. x의 제곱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이런 놈이 있어. 근데 x가 굉장히 커. limit. 음, x가 굉장히 커진다는 얘기거든. x가 굉장히 커져. 어, 그러면 이건 어디에 가까워지느냐 그런 얘기야. 그럼 x 대신 무한대를 대입해. 무한대 제곱. 무한대 제곱을 해도 어떻게 될까? 무한대가 될 거 아니야? 거기서 일을 빼도 무한대야. 굉장히 큰 수에서 일 빼봐야 뭐 효과가 없다고. 또 굉장히 큰 놈에서 일 더해도 굉장히 커. 그래서 이게 무한대분의 무한대 이렇게 나와. 어, 이런 형태가 된다.
이놈을 이런 때는 뭐 계산을 해서 돼요. 그래서 이놈은 결국은 뭐냐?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이지. Limit x가 굉장히 커지는 거예요. X가 굉장히 커져. 그러면 이거 약분이 가능하지. 약분이 가능하면 limit x가 굉장히 좀 커져요. 그러면 x 마이너스 일은 어디에 가까워지느냐? X는 지금 무한대를 대입해. 무한대에서 일 빼도 무한대. 일 빼. 일이지. 이게 결국 뭐야? 무한대분의 일 아니야? 그러면 이건 뭐냐? 하나를 굉장히 많은 사람이 먹어. 그럼 몫이 영에 가까워지는 거야. 그래서 이 극한값이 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또 두 번째 예를 들면, 두 번째 예를 들면 limit 여기가 이제 x 플러스 일, x 제곱 마이너스 일이야. X가 굉장히 커지면 이건 어디에 가까워지느냐, 그 얘기야. 그러면 이름도 뭐예요? 굉장히 큰 놈에서 일 빼도 굉장히 크지. 또 굉장히 큰 놈은 뭐 두 번 곱해도 굉장히 크고 일 빼도 굉장히 커. 어, 이런 부정형이 나온다고. 그래서 이렇게 부정형이 나오면 이걸 계산한 다음에 대입을 해야 돼요. 계산한 다음에. 이름을 계산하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x 플러스 일, x가 굉장히 커지는 거예요. X. 그럼 약분되지. 그러면 이놈은 뭐예요? Limit x가 굉장히 커진다면 x 마이너스는 어떻게 되냐? 굉장히 큰 놈에서 뭐 일 빼도 뭐 굉장히 크지. 굉장히 크다고 이렇게. 네. 무한대가 나와. 이런 걸 또 발산이라고 그래요. 발산. 음. 세 번째. 세 번째 예를 들면 이번에는 이런 걸 생각해봐. X 플러스 일, 여기 뭐 이엑스, 여기는 사엑스 마이너스 일 이런 거. X가 굉장히 커지면 이건 어디에 가까워지느냐, 이름을 구해보자.
그러면 뭐 갖다 넣어봐. 굉장히 큰 놈은 두 배도 굉장히 크고 일 배도 굉장히 커요. 또 굉장히 큰 놈은 네 배도 굉장히 커. 이럴 때도 굉장히 커. 이렇게. 그래서 무한대분의 무한대가 돼. 이런 걸 부정형이라고 그래. 그럼 이걸 먼저 계산을 한 다음에 대입을 해주면 돼. 그래 극한값을 구할 수 있다고. 분모 분자를 x로 나눠봐. x로 나누면 뭐야 이거? 어? 이 플러스 x분의 일. 여기도 x로 나누면 사 마이너스 x분의 일. x분의 이 이렇게. limit x가 굉장히 커져요. 그러면 x가 굉장히 커져봐. 그러면 분자는 일인데 이게 무진장 크면 뭐 이건 어디에 가까워지겠어? 영에 가까워지지. 이것도 영에 가까워집니다. 그래서 결국은 뭐야? 사에 가까워지고 이에 가까워지니까 뭐 이다. 이런 걸 극한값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서 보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면서 분자의 차수가 낮으면 영에 가까워지고, 무한대이면서 무한대, 무한대분의 무한대이면서 분자의 차수가 높으면 발산에 굉장히 커지지. 또 무한대분의 무한대면서 분모 분자의 차수가 같으면 최고차항의 계수, 최고차항의 계수가 이게 극한값이 된다. 그래서 정리하면 어, 우리가 여기 분자가 있어. 분자, 분모, 분모가 있고 분자. 어, 이게 결국은 뭐예요? 무한대분의 무한대, 무한대분의 무한대이면 분자의 차수가 분자, 차수, 분모, 분모의 차수, 차수를 비교해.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작으면 뭐예요? 이거의 극한값은 영이 나와요. 영. 또 분자의 차수가 높으면 뭐예요? 발산이죠. 같으면 이때는 뭐예요? 최고차, 최고차 항의 계수, 이 계수가 극한값이 된다. 그래서 무한대 계산을 우리가 한번 해본 거예요. 그러면 이번에는 요거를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응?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이번에는 뭐요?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이런 경우는 예, 이놈을 무한대분의 무한대로 이렇게 고쳐. 이렇게. 이런 꼴로 고쳐. 어. 그래서 차수를 비교해 주는 거야. 차수 비교. 차수 비교. 분모 분자의 차수를 비교해서 극한값을 구하는 거죠. 예를 들면 <clears throat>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이거에서 마이너스 x 이걸 뺐어. 근데 여기서 뭐요? x가 굉장히 커진다. x가 굉장히 커진다. 그러면 이거는 결국 뭐예요? 루트. 여기 루트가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루트. 어. 무한대. 야, 굉장히 큰 놈 제곱하고 굉장히 큰 놈 두 배하고 일 더해도 굉장히 크지. 루트 씌워도 굉장히 커. 어, 이게 무한대가 된다. 또 거기서 굉장히 큰 놈을 빼. 그러면 이놈이 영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 그래서 이런 때는 뭐냐? 유리화를 시켜, 유리화. 즉, 유리화. 자, 뭐냐면, 루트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 마이너스 x. 여기에다가 켤레 무리수를 곱해서 켤레 루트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플러스 x. 그럼 분모에도 곱해줘. 분모. 분자 곱해주지. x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x 이렇게 곱해준다. Limit x가 굉장히 커지는 거야. 그러면 이놈은 limit x가 굉장히 커지면 분자는 이렇게 나오지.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마이너스 x의 제곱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분모는 X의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일 플러스 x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이게 없어져. 그리고 대입해보면 무한대 더하기 무한대는 무한대. 응? 무한대에다 두 배도 무한대, 일 더해도 무한대. 그럼 이런 때는 차수를 비교해, 차수. 차수를 보니까 뭐예요? 일 차. 루트 속에 일 차는 또 일 차예요. 이 차. 어, 차수를 비교해보니까 여기는 일 나오고, 여기도 뭐 일 나오고, 여기는 이 나오지. 그래서 극한값이 뭐냐? 이다. 이렇게 극한값을 구할 수가 있다. 그래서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는 뭐예요? 유리화를 시켜서 무한대분의 무한대 꼴로 고친 다음에 분자 분모의 차수를 비교해주면 극한값을 구할 수 있다. 그런 얘기. 여기까지 하고, 함수의 극한. 예를 들어서 설명할게요. 함수의 극한. 함수의 극한. 함수의 극한은 함수의 극한은 예를, 예를 들어서 설명할게요. 예를. 예를 들어 설명하면 이런 함수가 있어요. 에프엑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다. 이런 걸 그려보자고. 그려보자 한번. 이 x축, 여기 x축, y축. x가 영일 때 y는 일이지. 이렇게. 또 y가 영이면 x는 얼마냐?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런 직선이야. 그러면 일인 점에서 일인 점에서 함수값을 구해봐. 일인 점에서 함수값을 구해보자. 일 갖다 대입하면 얼마야? 이 플러스 일 하니까 삼이지. 여기가 뭐가 돼? 삼이 되는 거야. x가 일일 때. 네. 함수값이지. 근데 x가 일에 가까워져. 근데 왼쪽에서 가까워져. x가 일에 가까워져, 일에. 근데 왼쪽에서 가까워져, 왼쪽. 이거 일 때 함수값 이엑스 플러스 일은 어디에 가까워지느냐? 이게 어디에 가까워지느냐?
x가 일에 가까워지면 이놈은 점점 뭐예요? 삼에 가까워져. 삼. 음. 이런 걸 기호로 이렇게 써준다고. limit x가 마이너스 쪽에서 마이너스 쪽에서 일에 가까워져. 그러면 이엑스 플러스 일은 결국 삼에 가까워져. 이런 걸 좌극한이라고 해요. 좌극한. 좌극한값. 좌극한. 또 x가 일에 가까워져. 근데 뭐야? 플러스 쪽에서 가까워져. 이거 이면 x가 일에 가까워지면 플러스 쪽에서 가까워져. 이렇게. 그러면 함수는 뭐, 함수값은 점점 점점 뭐야? 플러스 쪽에서 y에 가까워져. 응? 이엑스 플러스 일은 어디에 가까워지냐? 삼에 가까워져. 이걸 기호로 limit x가 일에 가까워져. 플러스 쪽에서. 그러면 이엑스 플러스 일은 삼에 가까워져. 이런 걸 우극한값이라고 해요. 우극한값. 우극한값이라고 해요. 그래서 좌극한값하고 우극한값이 일치하지. 이때 극한값이 존재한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뭐예요? limit x가 마이너스 쪽에서 가까워질 때 이엑스 플러스 일은 삼에 가까워져. 또 x가 일에 가까워지는데 플러스 쪽에서 가까워져. 플러스 쪽. 이엑스 플러스 일은 삼에 가까워지지. 이게 삼에. 이게 같아. 이때 우리는 뭐야? 함수는 일인 점에서 극한값이 뭐야? 존재한다. 이렇게 얘기해. 그러니까 좌극한하고 뭐야? 우극한이 일치할 때 극한값이 존재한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대개 <clears throat> 에프엑스가 다항함수예요. 다항함수. 다항함수일 때는 x가 a에 가까워질 때 이 극한값이나 함수값이 뭐예요? 이게 같대. 다항함수. 이 분수함수에서 한번 생각해보세요. 분수함수. <clears throat> 이 분수함수에서는 어, 분수함수에서는 예를 든다면 우리가 이런 걸 생각할 수가 있어요. 에프엑스는 x분의 일이다 이런 거. 이 그림 그려보면 이렇게 나와요.
이런 그림이 되잖아, 이게. 이게 양수니까 x축, y축이요. 근데 일에 대한 함수값, x가 일일 때 일에 대한 함수값이 존재하죠. 일에 대한 함수값은 얼마야? 일분의 일 하니까 일 이렇게 나오지? 일이 이렇게 나온다고. 또 일인 점에서, 일인 점에서 좌극한 값도 얼마가 돼? 일이 되지. 우극한 값도 점점 점점 뭐야? 일에 가까워지지. limit x가 일에 가까워질 때 x분의 일은 결국 극한값이 이게 같아요. 같다. 또 영인 점에서 생각해봐. 영인 점에서. 영인 점에서는 함수값이 뭐예요? 존재하지 않지. 이 분모가 영일 때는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는 거야. 예, 존재하지 않잖아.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아. 그러나 좌극한 값을 그려봐. limit x가 영에 가까워지는데 뭐예요? 마이너스 쪽에서 가까워지지. 마이너스 쪽. 그때 x분의 일은 뭐냐? 마이너스 쪽에서 이렇게 가까워져. 그러면 점점 점점 이렇게 가잖아. 이게 음수고 이게 양수니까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지. 이렇게 마이너스 무한대. 없다. 또 limit x가 플러스 쪽에서 가까워져. 플러스 쪽에서 이렇게 가까워지면 뭐야? 이렇게 무진장 커지지. 우극한 x분의 일은 뭐야? 예. 분자가 고정되고 분모가 영에 가까워지면 뭐야? 발산돼. 플러스 쪽. 그래서 이게 같지 않지. 그래서 결국은 뭐야? limit x가 영인 점에서 이거의 극한값은 뭐 존재하지 않는다. 함수값도 존재하지 않고 극한값도 존재하지 않고. 또 이런 경우를 또 생각해. 예를 든다면 이런 걸 생각해요. x의 마이너스 일분의 x제곱 마이너스 일 이런 거. 여기 플러스, 플러스라고 해봐. 그러면 이거의 극한값을 생각해보자. x 마이너스 일이야. 어? x가 영, 일에 가까워지면 일에 가까워지면 이거의 극한값을 한번 구해보자. 일에 가까워지면. 그러면 x가 일에 가까워지면 이건 어디에 가까워지느냐? 영에 가까워져, 영에. 이것도 영에 가까워져. 이런 걸 우리는 뭐예요? 영이라고 하지 않고 무한소라고 그래요. 아주 작은 거. 무한소, 무한소. 그래서 이런 무한소분의 무한소 형태, 이런 것도 부정형이라고 그래요. 부정형. 그러면 이거를 계산해서 계산 후 대입을 해줘야 돼. 이걸 계산해 보면 뭐냐, 이렇게 나오죠. x 마이너스 일. 이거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이렇게 나와. 그래서 이거 약분되고 limit x가 일에 가까워지는 거 아니야? 그러면 x가 일에 가까워질 때 이거 x 플러스 일은 어디에 가까워지느냐? 대입을 해보면 뭐 이에 가까워져. 이렇게. 응? 이게 그림으로 설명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놈은 y는 equal x 마이너스 일분의 x의 제곱 마이너스 일. 분모가 영이 되면 안 되니까 분모는 영이 되면 안 돼. 이게 여기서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지. 이렇게. 그러면 이거는 결국 뭐냐, 인수분해하면 결국은 뭐야? y는 equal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나오잖아. 그래서 여기 x 마이너스 일이 돼. 이 약분이 되고, 물론 분모가 영이 돼서는 안 되겠지. 분모가 영이 돼서는 안 되겠지. 그래서 y는 equal 뭐냐, x 플러스 일 이런 거야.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나와. x가 영일 때 y는 일이고 y가 영일 때 x는 마이너스 일이야. 이런 함수라고요. 근데 일인 점에서 함수값이 존재하잖아요. 일, 일. x가 일일 때 구멍이 뚫려 이렇게 구멍. 요, 요런, 요런 그래프예요, 이게. 요 그래프가. 그러니까 일인 점에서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아. 일인 점에서. 일인 점에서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지. 그러나 x가 일에 가까워지면 이에 가까워지고, x가 이에, 일에 가까워지면 이에 가까워지고, x가 일에 가까워질 때 x 마이너스 일, x의 제곱 마이너스 일은 이에 가까워지고, 극한값은 존재하지. 함수값은 존재하지 않지만 극한값은 존재한다.
그래서 무한소분의 무한소 이런 형태. 그래서 이런 무한소분의 무한소 형태가 나올 때는 분모 분자에 반드시 뭐예요? 무한소분의 무한소인 그런 인수가 있어. 그 약분을 한 다음에 이렇게 극한법을 구해주면 된다. 이런 얘기. 이렇게 뭐 다 했어.